나다린 뭐하니? 우리 토니님은 여기 와서도 빨래 개고 계시네요.
에?
여기 <laughs> 자, 자, 자다 일어나갖고. 너네도 지금 비몽사몽이지? 응. 여러분, 저희가 오늘, 아, 뒤에 짐 보이는구나, 마침. 이사를 갑니다. 제주도에서 지금 일주일 있었고 일주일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서 일주일 살 건데 괜찮으신 거죠? 지금 여기 와서 조식을 한 번도 안 먹었다가 오늘 나가는 날 어차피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기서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그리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아, 우리 일어나자마자도 아주 푸짐하게 떠오셨네요. 어? 어. 저도 완전 푸짐하고 우리 토니님도 푸짐합니다. 눈 팅팅 부은 베이컨 먹방. 어때? 맛있어?
응.
맨날 안 먹어서 조금 아깝다.
응.
맛있게 드세요. 오늘 힘쓰려면 좀.
힘을 써요? 제가?
그럼요. 이사하잖아요. 이사하면 힘써야죠.
아, 하긴 짐 옮겨야 되죠, 제가.
아빠만
<laughs>
깜짝 놀랐네요.
야, 우리 밥 먹고서 뭘 또 한 보따리 들고 나왔는데 보여줘봐요. 여기 호텔 직원분이 나린이 생일이라고 주셨어. 여기 처음 온 날부터 알아보신 분이 있- 있었잖아요. 자녀분께서 우리 나다린 팬이라고 생일까지 챙겨주셨네. 대박, 너무 귀엽다.
음, 쿠션.
봐봐요. 너는 누나 생일이라 덩달아서 봤네? 영상에서 감사합니다 좀 해줘요.
감사합니다.
어, 그 직원분, 아, 성함을 모른다. 자녀분한테도 인사도 해주고. 친구인가 동생인가?
내 생각에는 동생.
동생일 것 같아? 어, 영상 봐줘서 고맙다고 인사 좀 해줘요.
영상 영상 봐줘서 고마워. 이 선물도 고마워.
<laughs> 자, 이제 일주일 동안 살았던 집 떠납니다. 안녕, 안녕. 뭔가 되게 아쉽다. 아, 우리 마을도 안녕. 자, 이제 새 집으로 출발합니다. 고고!
자, 새로운 집 기대하세요.
어, 안경 썼네요.
어, 그럼요, 썼죠.
미안해, 안 쓴 줄 알고 오빠는 쏙 뺐네, 화면에서.
아, 그거 왜 그래요, 사람이.
<laughs> 미안해요.
예.
자, 지금 다음 호텔에 도착했는데, 아, 체크인이 세 시인데 우리 너무 일찍 와가지고 지금 방이 준비가 안 됐대. 구경하고 있자. 와, 저기 수영장이 살짝 보인다, 살짝. 나다린이 놀 때. 어, 큰일 났다. 갑자기 비 온다. 여기 보이세요?
괜찮아.
비 온다. 어, 이거 보이냐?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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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어, 비 맞으면서 물- 물놀이 하면 돼.
갑자기 비 와. 뭘 비 맞으면서 물놀이야.
아, 진짜 할 거야.
자, 갑시다.
진짜, 진짜, 진짜 할 거야.
갑시다.
오빠 갑자기 비가 와요.
아니, 갑시다.
비 와. 애들 수영할래.
아니, 안 그래 수영할 건데 갑시다.
수영.
와, 이제 드디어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지금 체크인하러 올라갑니다. 와, 여기 그 뭐야, 투명 투명.
엘리베이터부터 멋들어져.
어. <laughs> 여기가 요 로비가 되게 특이하거든요.
예? 예.
이 호텔이. 아, 여기 카메라에 다 안 담겨.
예. 유리를 얼마나 깨끗이 닦았는지 손자국도 하나도 없어요 지금.
<laughs> 투명해가지고 떨어질 것 같아. 이거거든요. 이거.
아니 이게 지금
여기 이게 이렇게 구조가 특이해.
이게 지금 여기 내가 걷고 있지만 공중에 붕 뜬 느낌이에요.
어. 어.
제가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계속. 아, 싫어.
되게 싫어해요. 공중에 붕 뜬 느낌이야.
저기요. 죄송한데요.
예.
뒤로 가세요. 우리 방 지나쳤어요.
아, 여기네요. 여기 여기 여기.
네.
자, 한번 봅시다.
들어갑시다. 오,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뭐가.
야,
아, 여기 잠깐만. 문이 없어요?
문 있네요. 문 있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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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문 있네.
문 있어요. 문 있어요. 어, 문 있어요.
야, 여기 여기 부끄러워서 어떻게 쓰냐.
오! 이것도 반투명이네?
오! 오, 거실! 넓어. 왜?
엄마.
뭔데? 아, 침실! 여기 문 되게 특이하다. 이렇게 하고
왜요? 예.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엄청 특이해. 나를 위한 공간이네.
아, 예. 아, 예.
어, 작업 공간.
이제는 안방 구경해 봅시다.
엄마 이렇게 동그라미로 돼 있어.
어, 여기 동그라미 됐어. 우리 이거 그때 했었던 거 기억나? 용평 리조트에서? 와, 어디 갔어? 이분 어디 갔어? 저기요. 아니, 이분 어디 갔어? 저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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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여기 욕조 왜 이리 넓어?
두 개.
어디?
세 개.
욕조 있고 욕실. 와. 야, 여기 발코니 좀 나가볼까? 발코니도 있어. 이거 봐요. 오, 습해. 야, 근데 비가 이렇게 어떡하냐? 너 수영하려고 그랬잖아.
어.
왜 우리가 체크인해서 즐기려고만 하면 비가 오는 거야?
응.
아, 큰일 났네. 우리 나다린 날씨 흐린데 물놀이 하겠다고 지금 갈아입었습니다. 다음에 해도 돼, 내일. 모레 해도 되고.
아니?
무슨 소리예요? 첫날부터 해야지.
아니, 내가 좀 지금 오늘 피곤해, 굉장히.
아니 그게 아니라 내일도 하라 그랬잖아.
어.
오늘하고 내일하고 그 다음날하고.
아, 됐고 갑시다.
맨날 하는 거야?
밤에는 온 거예요. 가, 갑시다, 갑시다.
와, 근데 여기는 좀 분위기가 동남아스럽긴 하다, 저기.
네.
근데 이 동남아스러운 분위기를 화창한 날 낮에 해야지.
네. 네.
지금 우중충하고 시간도 네 시가 넘었어. 이게 저녁인데.
아니에요. 우중충하고 그래도 상관없어.
와, 수영장 봐. 여기 동남아입니까? 여기 바다도 봐봐. 와, 장난 아니다. 와, 미끄럼틀 있어. 야, 이거 한번 타보자, 다린아.
아 이거 이거 어
왜? 왜? 너무 시시해? 뭐가 시시해요? 누나 벌써 갔어. 어! 시시해?
아니.
아니지, 재밌지?
와 아무리 봐도 이거 실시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누나 말 믿고 한번 타볼게요.
아, 야, 저기요. 이 지금
진짜 빨리 내려오는데?
재밌었어요?
어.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시오.
엄마
저기 가, 큰애기 어디 도망갔어, 큰애기.
저기 있다.
오빠! 왜 안 들어와요? 어디가? 뭐가 쉬야?
나 없어졌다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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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없어졌는데?
애들한테 나 없어. 야, 여기 온수풀 좀 가자.
안 없, 어, 온수풀 있어? 이미 여기도 따뜻한데?
어.
자, 연기 좀 해줍시다. 아빠가 없어졌어, 연기 아래. 아빠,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재미없다, 야. 우리끼리 놀자. 자, 한 번만 더 인어처럼 반대쪽 쳐다보고.
이거?
어? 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리도 온수풀 가자. 어? 아니야. 봤어?
아, 왜 왔어?
아니, 다린이 잠수하는 동안 도망갔는데 걸렸네?
어.
어, 야, 여기 왜 이렇게 따뜻해?
걸렸어요.
오빠, 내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
네?
지금 뒤에 되게 화창해서 지금 햇빛 쨍쨍하잖아, 우리.
네.
근데 봐봐라.
네.
먹구름.
세상이 반으로 갈라졌나 봐.
내가 옛날에 진짜로 겪었던 일인데, 반, 한, 한 발짝 가면 비 오고 한 발짝 가면 비 안 온 적 있었다?
어.
나를, 나를 중심으로?
그래요?
진짜로. 그러는 거 아니야? 이제 좀 이따가?
그거 내가 어떻게 제스처를 취해줄까?
우와! 해야지.
우와, 야, 대박.
<laughs>
진짜야? 우와.
당신 갑자기 수상해.
네.
왜 그래?
하이에나가 지금 나다린을 잡아먹겠어.
어. 뭘 잡아먹어. 아, 창피해. 하지 마. 아, 부끄러워. <laughs> 아, 진짜 부끄럽다. 왜 저러냐? 아. 저 애들 하나도 안 놀래는데?
물 먹을 뻔했어.
애들 하나도 안 놀래잖아요.
물 먹을 뻔했어.
잡았어?
진짜 잡았어?
무서웠어?
아니.
하이에나 같았어?
진짜? 우리 다린이가 지금 로켓 발사를 해달라.
로켓 발사는 뭐예요? 뭐야?
뒤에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일단은 안전거리 확보하고. 자.
나.
야, 야, 야.
<laughs> 로켓 발사 뭔데? 하나, 어? 야! 이거 던지는 거랑 뭐가 달라? 어!
자, 이번에는 우리 나린이.
<laughs> 나는 안 된다. 자, 이제 씻고 밥 먹고 나왔는데 여기 신나는 게 있대, 나린아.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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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으로 아래로 내려가면 큰애기 먼저 가네, 지금. 대박, 게임존이 있어. 다린이. <laughs> 신났네. 아, 맞다.
아, 나 알겠어.
뭐.
돈 안 가져왔어.
어, <laughs> 돈을 안 가져왔어. 나 뭐 카드밖에 안 가져왔는데? 어? 왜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엄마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잠깐만. 얘들아, 화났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정말, 정말 생각을 못했어. 걸어서 많이 가야 돼. 엄마 힘들어, 오늘. 우리 아쉬운 대로 이거나 치볼까? 이거 탁구 한번 쳐보자. 왜?
큰일 났다.
왜요?
애들 화났어.
왜요?
내가 모르고 돈을 안 가져왔어.
자, 그러면은요.
<laughs> 어.
얘들아, 우울한 기분으로 인사 한번 해주고 우리
어, 나, 아, 지금 얘네 지금 화났어.
호, 호텔 가서.
화났어. 나다린, 뭐하니? <laughs> 문 닫아버렸어? 야, 엄마 얼굴 좀 보여줘. 뒤통수만 보여주지 말고. 저기요, 얘들아. 우리 여기 일주일 있을 거잖아. 그 사이에 엄마가 가서 오늘 하려고 했던 거 두 배를 시켜줄게. 두 배. 두 배 어때? 그럼 똑똑. 아가씨는요? 아가씨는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저기 다음에 만 원어치 어때? 저 봐봐. 싫어. 빨리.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아, 알았어. 그럼 만 오천 원씩.
알았어.
<laughs> 뭐라고?
알았어. 아, 살짝 아쉬운데 이만 원.
알았어? 됐거든요?
이만 원.
아니야, 엄마 간다 그냥.
아니, 맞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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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우리 좀 한가한 날, 오케이? 엄마가 오늘은 좀 미안했다. 내가 거기 갈 생각을 해놓고서 왜, 왜 현금을 안 챙겨갔는지.
아,
깜빡 토깽 엄마가 미안하다. 만 오천 원. 대신에 만 오천 원씩 해주잖아요.
아, 아쉽네. 이만 원.
뭐래?
갈 수 있었는데.
<laughs> 아, 뭐래? 여러분, 나리 다린이가 게임장에서 재밌게 즐기는 영상은 나다린 티비에서. 왜? 아, <laughs> 인사도.